충격 기상경보, 폭풍 전야의 한반도, 태풍 풍 폭발적 발달, 주말 비, 다음 주 한파 급습 예고. 십일월 구일 오후 네 시 삼십사 분, 위성 영상은 지금 폭풍의 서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쪽 하늘에는 차가운 한랭전선이 구름대를 끌고 내려오고 있고 남해상에서는 약한 비구름이 꿈틀거리며 형성 중입니다. 내일 아침까지 전국 곳곳에 산발적 비가 내리겠지만 진짜 위협은 하늘 저편 필리핀 근해에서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괴물의 눈이 깨어났다. 초강력 제이십육 호 태풍 풍, 폭발적 성장. 필리핀 동쪽 해역, 해수면 온도 삼십 도씨를 넘나드는 뜨거운 바다 위. 이곳에서 괴물이 깨어났습니다. 이름은 풍. 십일월 구일 오전 열 시 기준 중심기압 구백칠십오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팔십 미터, 이미 일 등급 슈퍼태풍 반열에 올랐습니다. 단 몇 시간 만에 태풍의 눈, 아이가 완전히 형성되며 폭발적인 에너지가 하늘로 솟구쳤습니다. 필리핀 전역은 이미 폭우, 폭풍 해일, 광풍에 휩싸였고 이건 단순한 태풍이 아니라 하나의 괴물이라는 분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예상진로, 필리핀 강타, 대만 돌파, 동중국해 북상. 십일월 구일 자정, 필리핀 북부 상륙, 삼 등급 태풍. 십일 새벽, 남중국해 진출, 이 등급 약화. 십일일 밤, 대만 상륙, 일 등급 태풍. 십삼일 이후, 일본 남쪽 해상 이동, 온대저기압으로 변질 전망. 하지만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풍이 약해지더라도 남겨진 수증기와 열대 에너지가 다시 한반도 상공의 기류를 뒤흔들 수 있다. 기압과 한기의 충돌, 십일월 하늘이 갈라진다. 오백 헥토파스칼 상공에는 대륙성 건조 공기가 유입 중이고 북쪽의 찬 공기와 남쪽의 따뜻한 서풍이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서쪽에서 따뜻한 기류가 북쪽에서는 한랭전선이 밀려오며 대기 흐름은 지금 폭풍의 전운 속으로 빨려들고 있습니다. 단기 예보, 주말 비, 다음 주 한파 급습. 십일월 구, 십일, 약한 전선의 영향으로 전국 곳곳 비. 십일일 남서풍 유입, 잠시 따뜻함 회복. 십일월 십오일, 십육일, 다시 북서쪽 한기 급습, 입동 한파 본격화. 서울 아침 기온은 영하 삼 도, 중부 내륙과 강원 산간은 첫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짧지만 강력한 칼바람이 한반도를 휩쓸며 십일월의 공기를 한순간에 겨울로 바꿔놓을 전망입니다.
겨울이 문을 두드린다. 기온 급변 시나리오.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서울 영하 이하, 출근길 살얼음 주의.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이후 맑은 하늘과 함께 평년 기온 회복. 주 후반 남서풍 재유입, 낮 기온 십오 도 안팎 회복. 비와 한파, 그리고 태풍의 잔영. 한반도는 지금 비, 태풍, 한파가 교차하는 십일월의 기압 전투터에 서 있습니다. 하늘은 잠시 고요해 보이지만 그 아래서는 이미 거대한 기류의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 하늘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평원 뒤엔 언제나 폭풍이 온다. 천둥.
기상충격 특보. 또 다른 괴물이 눈뜨다. 남중국해 태풍 이 차전 조짐. 동해안 남해안 거센 파도. 한반도는 폭풍의 경계선에 서다. 십일월 중순 하늘이 다시 요동친다. 지금 동해안과 남해안은 바다의 분노 한가운데에 있다. 파도 사 미터, 해안가 비상. 동해, 남해, 폭풍경보 수준. 북서풍이 강하게 몰아치며 바다는 이미 들끓고 있다. 물결 높이 최대 사 미터, 해안 절벽을 때리는 너울이 거세다. 강릉, 속초, 울산 일대에는 강풍주의보와 풍랑특보가 예고됐으며 한치의 방심도 허용되지 않는다. 항포구 안전사고, 해상조업 모두 즉각 대비가 필요한 상황. 또 다른 괴물이 눈뜨다. 남중국해 태풍 이 차전 조짐. 동해안 남해안 거센 파도. 한반도는 폭풍의 경계선에 서다. 필리핀을 초토화한 이십육 호 태풍 풍이 세력을 잃으며 동중국해로 이동 중이지만 악몽은 끝나지 않았다. 남중국해 서쪽 해역에서 이미 새로운 열대 소용돌이의 징조가 감지되고 있다. 수온은 여전히 이십구 도, 삼십 도, 대류 활동이 폭발적이다. 기상청과 제이티더블유씨는 경고한다. 이 시스템이 발달할 경우 제이십칠 호 태풍으로 진화할 가능성이 크다. 이 괴물은 십일월 하순 동남아, 대만, 오키나와를 거쳐 한반도 남부에 간접 영향을 줄 것으로 보인다. 두 번째 폭풍의 서막이 시작됐다. 장기예보. 따뜻하지만 불안한 십일월. 기압의 전쟁 계속된다.
겨울형 기압 배치는 아직 형성되지 않았다. 서쪽에선 따뜻한 남서풍, 북쪽에선 차가운 북서풍이 번갈아 들어오며 짧은 한파와 갑작스런 온기가 반복된다. 십일월 하순 기온은 평년보다 일, 이 도 높겠지만 공기는 점점 탁해진다. 중국 북부의 난방 시작으로 미세먼지가 서침을 타고 유입되며 중서부 대기질 푸막화가 예고됐다. 날짜, 주요 특징, 기온 전망, 비, 눈 가능성. 십일월 구일부터 십일, 약한 비, 구름 많음. 아침 팔에서 십이 도, 낮 십육에서 십구 도. 산발적 비. 십일월 십일에서 십삼일, 맑고 일시적 온화. 아침 오에서 구 도, 낮 십칠에서 이십 도, 없음. 십일월 십오에서 십육일, 전선 통과 후 한기 유입. 아침 마이너스 이 도에서 삼 도, 낮 구에서 십삼 도. 중부 산간눈 가능. 십일월 십칠에서 이십일, 맑고 일교차 큼. 아침 일에서 오 도, 낮 십사에서 십팔 도, 없음. 전문가 경고. 짧고 예리한 추위가 칼날처럼 다가온다. 이번 십일월은 회복이 빠른 한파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찬 공기가 몰려오면 하루 만에 급강추위가 닥치지만 곧 이동성 고기압이 자리하며 다시 온화해집니다. 그러나 하순부에는 더 강한 북서풍의 이 차 한기가 밀려올 수 있습니다. 동아시아 전역, 기류 삼중 충돌. 시베리아 고기압이 확장하며 극한 한기를 밀어냄. 서태평양 고기압은 필리핀에서 남중국해까지 팽창. 적도 부근은 활발한 대류, 끊임없는 열대 저압부. 이 세 흐름이 충돌하면서 한반도는 짧은 한파, 일시적 회복, 다시 냉각의 혼돈의 순환 속으로 빠져들고 있다. 중국, 차가운 공기와 먼지의 결탁. 중국 북부는 이미 겨울 진입. 베이징 심양 일대에는 영하 팔 도, 대기는 메마르고 미세먼지는 짙게 깔렸다. 남부 광저우, 선전도 북서풍 영향으로 일시적 기온 하락과 비구름이 예상된다. 일본, 태풍의 잔해가 비를 뿌리고 눈이 뒤따른다.
십일월 십칠일 이후 태풍 풍의 잔류구름대가 간토, 도호쿠 지역에 폭우 가능성을 남긴다. 연이은 한랭 공기 남하로 홋카이도는 첫 대설을 맞을 전망. 기온은 오 도 이상 급락하며 일본 전역이 순식간에 겨울로 진입한다. 베트남 및 동남아, 뜨거운 바다, 또다시 태풍의 요람으로. 남중국해 수온은 여전히 끓는 수준, 이십구 도, 삼십 도. 십일월 하순 새로운 열대저하풍가 다시 태어나 제이십칠 호 태풍으로 명명될 가능성이 크다. 그 진로는 베트남 중부 혹은 하이난섬 인근을 스칠 것으로 예측된다. 엘니뇨에서 라니냐로 지구의 숨결이 바뀌고 있다. 세계 기상문은 발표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엘니뇨는 끝나고 라니냐가 시작될 확률 칠십 퍼센트. 라니냐가 찾아오면 동아시아 겨울은 더 춥고 눈은 더 많아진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약화되고 차가운 공기가 한반도를 자주 강타할 전망. 결론. 바다는 끓고 하늘은 요동친다. 동해안과 남해안은 폭풍의 전선 위, 남중국해는 다음 괴물을 키우는 중. 십일월 하늘은 평온해 보이지만 그 속에선 이미 겨울의 전쟁이 시작됐다. 이번 십일월 하늘을 믿지 말라. 고요는 폭풍의 가장 잔혹한 얼굴일 뿐이다.
이번 십일월은 단순히 가을의 끝이 아닙니다. 겨울의 서막이자 대기의 전쟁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남쪽 바다에는 아직 태풍의 불씨가 살아있고 북쪽에서는 시베리아 한기가 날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 충돌의 최전선이 바로 한반도, 일본, 그리고 중국 동부입니다. 이번 겨울은 짧고도 잔인한 추위, 그리고 거센 기압골의 행진이 계속될 것입니다. 하늘의 전선이 요동친다. 십일월 중순 이후 동아시아 대기호 대혼란 예고. 따뜻한 남서풍과 시베리아 냉기의 정면 충돌. 기온은 하루 사이 십 도 이상 급변. 하늘은 잔잔한 듯 하다가도 순식간에 비, 눈, 먼지, 강풍이 몰아치는 사중 변동기로 돌입했다. 기간, 주요 특징, 기온 추세, 기상 포인트. 십일월 구일에서 십오일까지 구름 많고 약한 비, 평년보다 일에서 삼 도 높음, 남해안 약한 비. 십일월 십육일에서 이십일까지 한기남하 초겨울 한파, 아침 영하권, 강원 산간 첫눈 가능. 십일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오일까지 맑지만 대기 정체, 평년 수준, 미세먼지 급증. 십일월 이십육일에서 삼십일까지 남쪽 해역의 새 열대 저부 가능, 남부 온화, 북부 쌀, 남부 폭우 가능성. 십이월 초 라니냐 영향 본격화, 기온 급하강, 북부 대설 위험. 남쪽은 태풍의 숨결, 북쪽은 한기의 포효.
태풍 풍의 잔해는 아직 사라지지 않았다. 남중국해 해역에서는 이미 또 다른 열대저부의 맥박이 감지되고 있다. 한편 북쪽에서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폭주하며 한기를 실은 찬 공기가 남하할 채비를 하고 있다. 그 두 힘이 부딪히는 곳, 바로 한반도다. 십일월 하늘은 고요해 보이지만 그 속에서는 이미 겨울의 전쟁이 시작됐다. 맑음의 덫, 미세먼지의 그림자. 십일월 이십일일 이후 맑은 하늘 뒤에는 대기정체의 함정이 도사린다. 중국 북부의 난방 시작과 함께 서풍이 불어오면 중서부 전역에 미세먼지 폭중이 예상된다. 서울, 인천, 대전과 같은 수도권 지역은 하루 만에 하늘이 잿빛으로 변할 가능성, 전문가 경고. 라니냐의 귀환, 십이월 한파 시동. 세계 기상기구는 공식 발표했다. 이천이십오 년 초 라니냐 전환 확률 칠십 퍼센트. 라니냐가 시작되면 북태평양 고기압이 약화되고 시베리아 한파가 훨씬 자주, 훨씬 깊게 남하하게 된다. 이르면 십이월 초 한반도는 첫 대설 플러스 영하 십 도권 한파 가능성에 대비해야 한다. 십일월은 계절의 경계선이 아니다. 재앙의 문턱입니다. 태풍의 숨결, 한기의 칼날, 미세먼지의 그림자. 세 가지 변수가 동시에 움직일 때 한반도의 겨울은 단순한 추위가 아닌 기상격변기로 변할 것입니다. 이후 기상청은 태풍 풍의 잔류구름대, 남중국해의 새 열대저부, 시베리아 고기압의 남하 속도를 실시간 추적 중이다. 지금까지 기상해설 오오오였습니다. 올겨울 하늘은 결코 평온하지 않습니다.
기상센터 관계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지금은 계절의 경계가 사라진 시대입니다. 가을이 끝나기도 전에 태풍이 다시 북상하고 겨울이 시작되기도 전에 한파가 몰아칩니다. 이번 십일월은 이상기후의 경고장과 같습니다. 실제로 위성사진을 보면 남쪽 해역에는 아직 소용돌이치는 열대성 구름대가 남아있고 북쪽 하늘에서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점점 남하하며 한기를 내뿜고 있습니다. 두 세력이 충돌하는 지점, 바로 한반도와 일본, 중국 동부가 그 한가운데 있습니다. 이 거대한 대기전쟁의 무대에서 단 하루의 방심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십일월 하순, 하늘은 고요해 보이겠지만 숨은 폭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짙어지고 일교차는 더욱 극단적으로 벌어질 전망입니다. 특히 십일월 이십육일 삼십일 사이 남중국해에서 새 열대 저압부가 형성될 경우 그 영향으로 남부지방에는 집중호우, 북부에는 급격한 냉기 확산이 동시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십이월 초 라니냐의 냉기가 본격적으로 동아시아를 덮치면서 짧지만 강력한 한파가 시작될 것으로 기상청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북부 산간에는 폭설, 중부 이남에는 비와 눈이 뒤섞이는 초겨울의 혼란이 찾아올 가능성도 큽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십일월을 가볍게 보지 마십시오. 지금의 작은 기류 변화가 십이월의 혹한을 결정짓습니다. 남쪽 바다의 미세한 저압부 하나가 순식간에 폭풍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겨울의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따뜻한 옷 한 벌보다 중요한 것은 변화의 징후를 읽는 눈입니다. 기온이 오르내리고 하늘이 잠시 고요할 때일수록 그 뒤에 숨은 기압의 폭풍을 경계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번 겨울, 방심은 금물입니다. 하늘은 이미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중순 이후 동아시아 대기변동 심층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리포트에서는 십이월 한파 시동과 라니냐의 전면화를 중심으로 다루겠습니다. 기상해설 오오오였습니다.